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하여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고르래요. 자, 알파는 얘가 a 플러스 비아이라고 놓고요. 자, 베타는 얘가 c 플러스 di라 해놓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알파나 알파 바이면 알파는 실수래요. 자, a 더하기 비아이는 얘가 a 마이너스 비아이야. 그러면 뿔비랑 마비가 똑같다는 소리니까 얘는 b가 영이다 라는 소리시겠죠. 그러면은 알파는 실수가 맞습니다. 이거 난이도 있는 문제를 풀 때 알파가 실수라고 나오면 요 성질을 이용할 수 있어요. 얘는 외워놓으시면 편리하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자, 니은 볼게요. 알파, 알파바가 영이래요. 알파, 알파바를 하시면 얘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영이 나오는데요. 얘가 합쳤을 때, 제곱을 더했을 때 얘가 영이 되시려면 얘는 a도 영이고 또 b도 영이셔야 되겠죠. 그럼 둘 다 영, 영이니까요. 그러면 알파는 영이다. 얘도 맞습니다. 자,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이 영이면 알파는 영이고 베타는 영이래요. 자, 디귿은 여기다 쓸게요. 알파 하시면, 자, 제곱하겠습니다. 얘 제곱하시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이에이비아이가 되실 거고요. 자, 베타 제곱하시면 더하기 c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d제곱 더하기 이씨디아이가 나오십니다. 자, 얘네들을 실수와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해서 얘가 능영이시니깐요. 자, 그러면 이쪽에 얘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d제곱, 여기다가 이 빼시고 에이비 더하기 씨디아이는 영 나오시네요. 자, 얘가 영 나오니까 요 부분도 영 나오고 요 부분도 영 나오셔야 되겠죠. 자, 근데 요 부분 먼저 살펴보시면 얘는 a는 영 또는 b는 영이 나와도 영이세요. 얘는 c는 영 또는 얘가 d는 영이 나와도 영이세요. 여기서는 또는 또는이 성립해요. 만약에 선생님이 자, 여기서 알파를 알파를 얘 b는 영을 사용해서 알파를 예를 들어서 일이다. 그 다음 베타를 얘는 영을 사용해서 베타가 i다 라고 가정을 할 경우 자, 얘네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일하고 마일이니까 영이 되세요. 근데 알파는 일이기 때문에 영은 아니죠. 여기서 이고입니다. 이고. 얘는 또는으로 하셨으면은 됐을 수 있어요. 근데 얘는 이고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틀린 말입니다. 자, 그럼 알파, 베타가 영이시래요. 자, 리을도 쓰도록 할게요. 자, 리을을 쓰시면 얘가 에이씨, 어, 자, 먼저 여기 확실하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을. 얘가 A 플러스 비아이, 그 다음 C 더하기 디아이는 영이래요. 그러면은 얘를 하시면, 자, 실수, 허수 부분으로 정리를 할 거고요. 이렇게 하시면 에이씨, 자, 이렇게 하시면 에이디, 이쪽에서 I가 되실 거고요. 이렇게 하시면 더하기 비씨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마이너스 비디가 되시네요. 자, 얘가 영이니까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시겠죠. 디귿에서 봤죠? 얘가 누구 또는 얘가 얘 또는 영이다. 또는이 있으면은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또는 또는으로 나오셨으니까요. 리을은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삼 번이 답이 됩니다.